십일월 육일 목요일 BTN 뉴스 시작합니다. 선각스님과 수불스님 등 총 열 명을 대상으로 한 사면 경감 복권 동의의 건이 만장일치로 통과됐습니다. 초심에 한해 비구니 스님이 비구니 심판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한 종헌 개정안은 한 표 차로 부결됐습니다. 조계종 제이백삼십육 회 중앙종회 정기회 주요 내용을 전해드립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크고 아름다운 석등으로 불리는 화엄사 각황전 앞 석등이 삼 년여 해체 보존 처리 과정을 마치고 제자리에 다시 우뚝 섰습니다. 화엄사 사부대중이 천이백 년 동안 수많은 이들의 기도와 함께하며 등불을 밝혀온 석등 복원을 축하했습니다. 국회 정각회가 조계종 포교원장을 지낸 혜총 스님을 법사로 십일월 정기법회를 봉행했습니다. 혜총 스님은 이번에 직접 국회 불자들에게 자성을 밝히라고 간곡하게 당부했습니다. 종립정광중고등학교 법인 이사장 백양사 주지 무공스님이 수능을 일주일 앞둔 고삼 수험생에게 유감없는 실력 발휘를 응원하며 선물을 전달하고 재학생과 교직원, 학부모가 함께하는 수계법회를 열었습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선각스님과 수불스님 등 총 열 명을 대상으로 한 사면 경감 복권 동의의 건이 만장일치로 통과됐습니다. 초심에 한해 비구니 스님이 비구니 관련 사건 심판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한 종헌 개정안은 한 표 차로 부결됐습니다. 조계종 제이백삼십육 회 중앙종회 정기회 소식 남동우 기자가 전합니다.
전 해인사 주지 선각스님과 안국선원장 수불스님 등 총 열 명의 사면경감 복권의 길이 열렸습니다. 조계종 중앙종회는 어제 봉은문화회관에서 열린 제이백삼십육 회 정기회에서 총무원장 스님이 제출한 사면경감 복권 동의의 건을 만장일치로 통과시켰습니다. 앞서 열여덟 명이 사면 신청서를 접수했으며 사면심사위원회 심사 결과 총 열 명이 대상입니다. 이 가운데 전 해인사 주지 선각스님은 사면복권, 안국선원장 수불스님은 복권 대상입니다. 종회에서 동의안이 가결됨에 따라 종정예하 재가 후 시행될 예정입니다.
호계원 초심에 한해 비구니 초심위원 두 명이 비구니 관련 사건 심판에 참여할 수 있는 종헌 개정안은 한 표 차로 종회의 문턱을 넘지 못했습니다.
비구니 스님들이 사건에 관해 비구니 호계원이 심판하도록 하는 내용입니다. 이를 통해 비구니 스님이 연루된 사건에 대해서 어, 비구니 계법에 의한 적절한 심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무기명 비밀투표 결과 칠십오 명이 투표에 참여해 찬성 오십삼 표, 반대 이십이 표, 재적위원 삼분의 이인 오십사 표에 한 표 모자라 부결됐습니다. 대종사와 명사법계 품수 자격을 갖춘 스님은 법계를 자동 품수할 수 있도록 하는 법계법 개정안은 만장일치로 통과됐습니다.
수지 요건에 충족되어 있는 스님들이 한 삼천삼백 명이 있고 앞으로 향후 이천오백삼십 년까지 한 오천 명 가까이가 명사, 대종사.
타교구 재적승이 말사주지로 신규 임명된 경우 산중총회 개최일 전 최소 육 개월 이상 경과해야 구성원 자격이 부여되도록 산중총회법도 개정됐습니다.
선거 시기에 맞춰서 임명을 바꿔서 주지를 바꿔서 선거권을 부여해서 그 편법으로 선거에 이용하고 있는 실정이 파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최소한의.
결제기간 이 회 중 일 회는 보살계 포살, 일 회는 구족계 포살을 할 수 있도록 결계 및 포살에 관한 법도 개정됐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구속기를 받고 난 다음에 비구 포살 법회가 빠져 있는, 빠져 있었기 때문에 어, 일 년에 하안거나 도안거 중에 한 번은.
소청심사위원장의 용문사주지 승원 스님을 선출하는 등 각종 인사안도 처리됐습니다. 앞서 총무원장 진우 스님은 인사말을 통해 종단의 지속 가능한 운영과 미래지향적 행정을 위해 내년 중앙종무기관 예산안을 마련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번 예산안은 시대 변화와 사회적 요구를 반영하여 종단 재정의 효율성과 실효성을 높이고자 하였으며, 젊은 불교로 나아가기 위한 홍보 강화, 미래세대 지원, 지역 포교 활성화, 전국 불교 박람회 확대 등을 중점 과제로 삼았습니다.
중앙종회의장 주경스님은 개회사에서 제이백삼십육 회 정기회는 예산종회라며 이번 정기회가 탁마의 장이 되고 희망의 청사진을 제시하는 마당이 되길 기원했습니다.
어느 것 하나 소홀히 다룰 수 없는 안건들이며 종단의 미래를 좌우할 만큼 중요한 현안도 있습니다. 심도 있는 논의와 토론을 통해 지혜로운 길을 찾을 수 있도록 노력합시다.
중앙종회는 중앙종무기관 산하기관 종정감사를 위해 휴회하고 내일 오전 열 시 속개하기로 했습니다. BTN 뉴스 남동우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크고 아름다운 석등으로 불리는 화엄사 각황전 앞 석등이 삼 년여 해체 보존 처리 과정을 마치고 다시 우뚝 섰습니다. 화엄사 사부대중이 천이백 년 동안 수많은 이들의 기도와 함께하며 등불을 밝혀온 석등 복원을 축하했습니다. 조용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리산 대화엄사가 자랑하는 국보 각황전 앞 석등이 천일간의 단장을 끝내고 원래 자리에 우뚝 섰습니다. 화엄사는 어제 주지 우석스님과 산중스님, 임종덕 국립문화유산연구원장, 민주당 이개호 의원, 김순호 구례군수, 장길선 군의회 의장, 김수철 신도회장 등 사부대중 이백여 명이 동참한 가운데 석등 복원 기념식을 열었습니다.
사업을 위해 써주신 총장,
우석스님은 이번 불사가 단지 문화유산의 복원이 아니라 천이백 년 넘게 그 앞에서 기도해온 수많은 이들의 마음속 등불을 다시 밝히는 것이라고 그 의미를 전했습니다.
가르침 아래 밝은 마음. 오늘 이렇게 복원된 마음의 등불 밝히는 이 순간은 단순한 문화재의 복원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꺼지지 않는 부처님의 법등을 다시 밝히는 뜻깊은 시간이라 하겠습니다.
이번 해체 보수는 석조 문화유산에 대한 지속적인 모니터링을 진행해온 문화재청 산하기관이 구조 불안정, 이 등급 판정을 내리고 긴급 보수의 필요성을 제기하면서 시작됐습니다.
이 귀중한 석등에 발생한 균열과 손상으로 해체 보수를 시작한 것이 약 삼 년 전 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희 국립문화유산 연구원 문화유산보존과학센터는 지난 삼 년간 총 여덟 개의 부재를 해체하여 그곳에 담겨있는 구조적, 구조적 손상 원인을 정밀하게 진단하고.
보존 처리가 끝난 지금은 말끔한 모습이지만 상대석은 세 조각, 등불을 넣는 화사석은 일곱 조각으로 깨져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위태로운 상황이었습니다. 전문가들은 각 부재의 응력을 계산하고 티타늄 봉을 삽입해 부서진 석재를 보강하는 방식으로 석등을 복원했습니다. 국보 각황전 앞 석등은 신라 문무왕 십칠 년 의상조사가 조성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높이만 육 점 삼육 미터로 우리나라 최대 크기입니다. 조형적으로도 완벽한 아름다움을 갖추고 있어 후대에 만들어지는 모든 석등의 전형이 됐을 만큼 미술사적 가치가 뛰어난 문화유산입니다. BTN 뉴스 조용수입니다.
국회 정각회가 조계종 포교원장을 지낸 혜총 스님을 법사로 십일월 정기법회를 봉행했습니다. 사 년 전 코로나십구 대유행 당시 비대면으로 한 차례 가르침을 전한 스님은 이번에 직접 국회 불자들을 대면했는데요. 자성을 밝히라는 스님의 당부, 윤호섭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국회 불자들을 위한 도량인 정각선원에 울려 퍼진 광명진언. 전 조계종 포교원장 혜총 스님이 지난 칠십삼 년간 하루도 빼놓지 않고 올린 기도가 국회 정각회 십일월 정기법회를 장엄했습니다. 원효대사가 광명진언으로 중생을 구제했듯이 국가와 국민을 위해 매일 진언을 염송한다고 밝힌 혜총 스님. 스님은 이어 스스로 등불을 밝히라는 법문 주제에 맞춰 부처님이 소떼를 몰고 가는 목동을 보고 남긴 무상의 가르침을 전했습니다. 목동이 채찍으로 소떼를 몰고 가듯 늙음과 죽음이 산생명을 몰고 가지만 정작 사람들은 오욕락에 빠져 자신과 무관한 일로 여기는 어리석음을 범한다는 겁니다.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갈 것인가? 이것은 남의 일이 아니고 내 일인데 까마득 잊어버리고 그 다섯 가지에 취해서 사니까
스님은 이천육백 년 전 석가모니 부처님이 사십오 년간 설한 수많은 가르침 가운데 핵심이 바로 무상을 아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흔히 백세 시대라고 말하지만 내일은 누구에게나 보장되지 않고 모든 것은 인연 연기에 따라 모였다 흩어진다는 걸 체득해야 한다는 겁니다.
아, 무상하구나. 상대방만 무상한 게 아니고 내 역시 무상하다. 이것을 실감한 자만이 불교를 믿을 수 있는 자격이 있는 거예요.
스님은 또 팔만대장경의 가르침을 우리 속담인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로 요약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누구든 각자 지은 업에 따라 과보를 받게 되지만 중생은 자신에게 좋은 일만 생기길 바랄 뿐 왜 좋지 않은 일이 생긴 건지는 돌아보지 않는다고 지적했습니다.
여러분, 콩 심어놓고 황금 열리를 기다리는 것이 인간이에요. 그 될까요? 부처님 안 된다 했어.
이천이십일 년 코로나십구 대유행 당시엔 비대면 법회로 국회 불자들에게 사성제 가르침을 설한 혜총 스님. 사 년이 지나 국회 불자들을 직접 만나 자성을 밝히라고 당부한 스님의 법문은 깊은 울림으로 남았습니다. BTN 뉴스 윤호섭입니다.
청도 운문사가 불교 발전을 견인할 불교 인재에게 제십이 회 법륜 비구니 장학금을 수여했습니다.
장학회 회장 운문사 회주 명성스님, 주지 은광스님 등이 참석한 가운데 열린 어제 장학금 수여식에서 동국대 불교학과 박사과정 대연스님을 비롯해 총 열한 명의 스님이 각 오백만 원씩 장학금을 받았습니다. 주지 은광스님은 회주 명성스님이 장학회를 건립한 뜻에 기여할 수 있도록 불교 발전에 최선을 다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법륜 비구니 장학회는 이천십삼 년부터 현재까지 십이 회에 걸쳐 예순아홉 명에게 총 삼억 사천여만 원의 장학금을 전달했습니다. 종립 정광중고등학교 법인 이사장 백양사 주지 무공스님이 수능을 앞둔 고삼 수험생을 응원하고 재학생과 교직원, 학부모 수계법회를 열었습니다. 학교법인 정광학원 이사장 무공스님은 수능을 일주일여 앞둔 지난 삼 일 정광고 교장 영일스님, 이사 청마스님, 용흥사 덕유스님, 불갑사 덕상스님 등과 고삼 수험생 삼백팔십여 명에게 수능 대박 선물 세트를 전달했습니다. 같은 날 스님들은 학교 강당에서 정광고 오백 명, 정광중 백오십 명, 교직원 학부모 등 칠백여 명에게 삼귀의계를 설하고 불자로서 청정한 삶을 살아갈 것을 당부했습니다. 전계사 무공스님이 설하는 계목을 따라 외우고 교법사 진현스님 일례에 맞춰 진행된 수계식은 참회와 연비, 계첩 수여, 발원문 낭독 등의 순서로 봉행됐습니다. 한국 불교를 대표하는 고승, 원효대사의 화쟁 사상을 통해 대립과 분열을 성찰하고 화합의 지혜를 도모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대불련 총동문회가 창립 오십팔 주년을 맞아 불교 인문학 강좌로 혼란의 시대를 살아가는 현대인에게 선사들의 지혜로 삶의 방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양유근 기자가 보도합니다.
원효의 화쟁 사상을 토대로 우리 사회의 갈등 해소와 통합의 지혜를 되돌아보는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대불련 총동문회 창립 오십팔 주년을 기해 열린 불교 인문학 강좌 한국 고승과의 대화 첫 번째 시간. 이도흠 한양대 명예교수는 서로 다른 입장과 견해가 대립하는 현대에 화쟁 사상의 포용과 중도 실천이 해답이 된다고 제시했습니다. 그러면서 화쟁을 소통이나 조화, 개시개비를 넘어선 것이라 설명하며 외형의 구분을 넘어 본질의 다름을 하나로 아우르는 것이 진정한 화쟁의 의미라고 설명했습니다.
코끼리 만진다고 코끼리 질병을 알 수 없다. 어, 그러니까 우리 외형만 보고 화쟁했다고 하지 마라. 본질까지도 아울러에게 화쟁이라는 거죠.
나아가 화쟁 사상을 현대에 적용시키며 얕은 타협이나 임시 방편적 회피를 넘어 문제 핵심과 관계의 본질을 깊이 성찰하는 자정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당부했습니다. 기후위기, 양극화, 세대 간 이념 갈등 등 심화되는 현대의 다양한 위기에 화쟁은 불일불이, 진속불이 등 협치와 연대를 강조하는 철학적 모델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상위 십 퍼센트가 소득의 오십이 퍼센트, 자산의 칠십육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을 정도로 불평등이 극대화됐어요. 이 문제 상당히 큽니다. 지금. 어떤 대립이 나타나는지, 사회를 치면 어떤 사회 모순이 있는지 그걸로 가야지, 그렇지 않고 양쪽 다 데려놓, 데려놓고 회의했다고 해서 그건 화쟁이 아니라 이거죠.
다름을 인정하고 공동체 전체의 화합과 생존을 함께 도모할 때 비로소 화쟁이 적극적 실천 지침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총 십 강으로 구성된 한국 고승과의 대화 불교 인문학 강좌는 원효 의상대사에서 만해 성철 스님까지 혼란의 시대에 선사들의 발자취를 길라잡이로 제시할 계획입니다. BTN 뉴스 양유근입니다.
양산 천성산 홍룡사가 제삼 회 홍룡폭포 산사음악회를 개최했습니다. 홍룡사는 지난 일 일 주지 법진 스님을 비롯한 사부대중 오백여 명이 동참한 가운데 홍룡폭포 산사음악회를 열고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법진 스님은 아름다운 자연과 선율이 어우러진 음악회를 통해 지친 마음을 치유하고 부처님 가피가 항상 함께하길 기원했습니다. 음악회는 홍룡사 해조음합창단을 시작으로 하모니카, 색소폰 연주, 가릉빈가 어린이 합창단, BTN 남성 중창단 공연 등을 선보여 관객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신효엔이 오는 팔 일 제이 정사 낙성을 앞두고 일 년 정진을 회향하는 일여축제를 개최했습니다. 신요엔은 일 년 동안 정진한 결실을 회향하는 일여축제를 지난 삼 일 도쿄 총본부 응현원을 비롯해 성지 오야소노와 세계 각국 정사에서 동시에 진행했습니다. 지난달 이십구 일 제이 정사 지진 진단 의식에 이어 오는 팔 일 제이 정사 낙성에 기원과 회향의 의미를 담았습니다. 신요엔 일여축제는 천구백삼십팔 년 진징사 낙성을 기념하는 추계 대제로 시작해 청년회 문화제와 합쳐져 축제로 개최되고 있습니다. 이토신소 원주는 내년 창종 구십 주년을 맞으며 교도들의 일체구제 발원이 이타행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정진해 나가길 당부했습니다. 십일월 육일 목요일 BTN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